본인이 마음 관리를 하지 아니하고 감정 관리를 하지 않는다면 엄청난 다혈질로, 예, 주변 사람들한테 폭탄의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, 예, 그런 분이기도 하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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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리고 또 내가 인정해주는 나만의 사람들한테는 정말 불의를 참지 않고 그 사람을 대신해서 뭐 화까지 내줄 수 있는. <laughs> 근데
별로 그러고 싶진 않네요. <laughs> 네.
좀 그러지 않으셨어요?
뭐, 그렇죠.
예, 예.
그럴 때도 있죠. 네.
예, 주변 사람들, 나랑 친친한 사람들의 화를 대신, 이게 동기감응이 돼버리면은 화를 내가 대신 내주고, 내가 막 가서 어떻게 보면은 막 말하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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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<laughs> 그래서 오는 손해도, 예, 인생에서 되게 많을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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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점점 그런 나에게 필요하지 않은 사람들하고 또 단절되는 그런 에너지도 있는 거고, 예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오해 아닌 오해를, 예, 받을 수밖에 없는 게 바로 가지고 있는 8자의 구조인 거죠.
음,
근데 그런 모든 화를 버려주는 게, 예, 음수에 해당되는 거예요.
음, 음.